4번이에요. 평행합니다. 그런데 3대1에 DGF는 아래 거, BF는 위에 거, 얘네가 3대 2라고 합니다. 여기를 3A, 2A로 일단 잡아볼까요? 여기 꺾인 점 있잖아요. 그래서 그어주면 이 위에가 2A고 이 밑에가 3A예요. 동위각, 억각. 2A, 2A 억각, 또 3A, 3A 억각. 그러면 2A랑 3A랑 더하면 두 개가 합해서 80이 돼야 되겠지. 그래서 5에 2A랑 3A랑 더해서 80이 나오자. 5A다. A는 16입니다. 그럼 A가 16이니까 16을 집어넣어주면은 32가 되겠죠. 16을 집어넣으면 48도. 구했어, 둘 다. 나머지 두 각이 똑같잖아요. 그럼 32를 빼면은 148이야. 74씩 나눠 갖는 거야. 48을 빼면은 132도야. 그래서 다 구했는데 이제는 이 사각형이랄까? 사각형에서 보시면 되겠죠. 각을 다 아니까 우리 나머지 요 각을 구할 수 있어요. 전체에서 빼주시면 되겠어요. 360도에서 74, 80, 132 다 더한 거를 빼면 74도가 나옵니다. 정답은 3번이에요.